안녕하세요. 한빛입니다. 진안군 마령면 평지리에 있는 쌍계정을 둘러봅니다. 물줄기 두 곳이 만나는 곳에 세웠다고 해서 얻은 이름 쌍계정 정자를 둘러보겠습니다. 쌍계정 앞쪽에 차를 세워놓고 몇 걸음만 옮겨가면 정자가 나옵니다. 구름은 끼었지만 파란 하늘과 맑은 공기 때문에 기분이 아주 상쾌합니다. 짧은 철다리를 건너면 저기 앞쪽에 쌍계정이 보입니다. 바위굴 아래에 반쯤 숨어있네요. 쌍계정 앞으로는 섬진강 물줄기가 흐르고 있습니다. 바위와 어우러진 그림 같은 모습에 감탄이 절로 나오네요. 실제 앞에서 보니까 커다란 바위가 정자를 삼키는 듯한 모습입니다. 그야말로 웅장합니다. 천팔백팔십육 년 오도한, 이우흠 등이 세운 정자로 정면이 세 칸, 측면이 두 칸입니다. 암반 사이에 있어서 여름에는 좋지만 겨울에는 추워서 힘들다고 하네요. 또 한 가지 아쉬운 건 나뭇잎과 떨어진 가지들이 지붕에 쌓여서 관리가 힘들자 지붕을 함석으로 만든 기와 모양으로 바꿨다는 겁니다. 함석으로 된 지붕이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바위굴과 어우러져 있는 모습이 참 멋지기는 합니다. 외진 곳에 있으니 펄펄 기가 살아있는 벌이 좀 있습니다. 윙윙거리면서 날아다니는 소리가 잠깐씩 망설이게 하지만 그래도 가까이 다가갑니다. 천구백팔십오 년에 수리를 해서 오늘까지 이루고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천십일 년부터 문화재 돌봄 사업단에서 꾸준하게 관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영상으로는 표가 안 나지만 벌떼가 윙윙거리는 소리를 견뎌가며 정자 가까이에 가고 있답니다. 정말 무서웠답니다.
사실은 벌 때문에 두 번이나 도망갔다가 세 번째야 가까이 갈 수 있었습니다. 안내문에 따르면 정자 뒤에 바위 벽에 글자도 써 있다는데 잘 안 보이네요. 어디 있지? 하고 바위 여기저기를 찾았는데요. 정자 바로 뒤편에는 쌍계동천 현현계라는 계원 서른여섯 명의 이름이 새겨져 있다더니 가까이 가서 보니까 보이네요. 희미해서 멀리서는 몰랐습니다. 시간이 흘러서 아주 희미해진 이름도 많습니다. 오른쪽 바위에는 석문이라고 쓴 글씨가 있는데요. 기둥에 가려져서 생각 없이 보면 못 보는 수가 있겠네요. 살펴보니까 바위 여기저기에 글이 새겨져 있습니다. 처음에 쓴 건지 시간이 흘러 또 쓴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쌍계정을 나왔을 때 남은 건 귀에 맴도는 윙윙거리는 벌소리와 팔과 다리에 남은 모기 영양보충 자국입니다. 한참 동안 가려웠습니다. 모기에게 빼앗긴 혈액과 영양을 뜨끈한 곰탕으로 다시 채웠습니다. <laughs> 오늘은 바위굴에 숨어있는 듯한 정자, 진안 쌍계정을 둘러봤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한빛문화재여행티비 한빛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복 받으실 거예요. 고맙습니다.